전통시장에서도 청년들의 창업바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르신으로 북적이던 전통시장에 번뜩이는 아이템을 무기로 한 청년들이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통시장에서 꼽히는 청년 창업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최인수 기자입니다.
경북에서 열리는 오일장 가운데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선산종합시장입니다. 이일 장날을 맞아 구미를 비롯해 인근 지역에서 온 상인과 시장을 찾은 시민들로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곳 선산종합시장의 꿈을 안고 창업한 이십 대 후반의 김수현 씨. 구미시가 지원하는 청년 창업 지원 사업에 선정돼 여덟 개 점포 가운데 한 개의 점포를 운영하며 청년 창업의 꿈을 이뤘습니다.
예, 더 이렇게 일반 점포보다는 훨씬 더 여기가 이렇게 창업을 하기에는 적절한 장소 같거든요. 그러니까 개인 이렇게 로드샵 같은 경우에는 지원 사업을 받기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전통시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지금 오일장이라고 주말장도 열리고 그리고 이제 상인회가 결성이 되기 때문에.
일단 제일 처음으로는 선산에서 이게 맛있다고 인정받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구미, 그 다음에 이제 전국으로 인정받고 싶고 맛으로.
시장 관계자들도 젊은이와 함께 어우러지는 전통시장의 모습이 반갑고 또 이들에게 거는 기대 또한 크다고 말합니다.
청년 창업 사업은 어, 정부와 구미시가 후원하는 사업으로 우리 어, 전통시장 빈 점포를 활용하고 또 젊은 청년 사업가를 시장 안으로 끌어들여서 어, 우리 전통시장 활력과 또 변화와 어, 혁신을 이루는.
청년 상인 창업 지원 사업 플러스 어제 그저께 결정이 된 게 청년몰 사업이 십오억으로 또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이제 꿈을 키울 수 있는 그런 멋진 장소가 우리 선산종합시장에서 앞으로 이제 꽃을 피우기 때문에 구미의 청년은 물론이고 전국의 청년들이 모여서 청년의 힘을 한번 보여주시기를 부탁합니다.
구미시가 지원하는 청년상인 창업 청드림몰이 취업으로 고민이 많은 청년들에게 창업의 꿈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지역의 오일 전통시장에서 전통시장의 맥을 이어가며 신선한 아이템을 접목해 자신의 꿈을 키워가는 청년 상인들. 전통시장에 새바람이 일고 있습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최인수입니다.